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이 제품 가격 같은 경우는 17만 9천원이고요. 생각보다 좀 저렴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보통 뉴발란스 포인트들을 많이 모으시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5만원 쿠폰을 적용을 시켜서 구매를 하게 되면 12만 9천원에도 구매를 가능하기 때문에 괜찮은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일단 제 발 실측 사이즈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280이고요. 발볼은 101이고, 그리고 발 둘레가 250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길이감이 좀 짧게 나왔어요. 저는 프로3 같은 경우는 285, 그리고 프로4는 290을 신고요. 알파3 같은 경우도 285를 신고, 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뉴발란스 엘리트 V4 기준으로 했을 때 반업을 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짧게 나왔어요, 길이감이. 그래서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upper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Upper는 engineered mesh를 사용을 했고요. 트레이너 제품과 엘리트랑 똑같은 소재를 사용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통기성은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양말이 다 비쳐요, 이걸 신었을 때. 그래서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 shoelace가 6개라는 점이 뉴발란스의 좀 장점인 것 같아요. 5개인 브랜드와 제품들도 있는데 shoelace가 6개이기 때문에 역시나 lockdown에 용이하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신발끈은 그래도 짧지는 않다고 보시면 되고요. Upper의 부분에서 설포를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설포의 소재감은 완전히 두껍진 않아요. 그래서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진 않고요. mesh 소재로 되어 있고 두께감도 적당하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구멍이 되어 있기 때문에 ventilation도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나 움직이지 말라고 가운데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이 없는 신발도 있거든요. 근데 이 구멍이 없으면 신발끈에 대한 lockdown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확실히 구멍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팬텀 fit을 적용을 했습니다. 적용을 했기 때문에 좀 더 lockdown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랑 엘리트 제품에는 있고요. 그리고 페이서 제품에는 팬텀 fit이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설포 부분에서 여기 banding이 있어요. 안에 이 banding이 있어서 좌우로 돌아가는 거를 막아주려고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엘리트에는 없고 페이서에도 적용되어 있지 않고 요거 제품이랑 트레이너 제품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Upper에서 heel padding은 또 따로 존재하진 않습니다.
네, heel padding은 따로 없고요. 그 다음은 무게를 보도록 할 텐데요. 무게는 290 사이즈로 기준으로 했을 때 227g 정도 나오는데요. 그 정도 포지션이면은 거의 알파3나 프로4와 같은 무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엄청 가벼운 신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stack이 30인데 stack 때문에 가벼운 게 아닌가. 낮은 신발이거든요. 요즘 나오는 신발들 중에서는 되게 stack이 낮은 신발이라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midsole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midsole은 EVA foam 플러스 20% PEBA 소재가 blending 됐다고 이제 나왔었는데요. Stack 같은 경우는 앞쪽이 24고요. 뒤쪽이 30으로 해서 6cm heel drop이 있고요. 이전 버전에 비해서 2.5cm 증가한 수치라고 하네요. 그리고 midsole의 소재는 퓨어셀을 적용을 했는데요. 퓨어셀이 적용된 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은 약간 레이싱에 들어가는 페이서 아니면 요거, 그다음 엘리트 이렇게 소재가 이제 들어가고요. 보통 뉴발란스에서는 퓨어셀이라는 midsole과 Fresh Foam 이 두 가지 소재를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Fresh Foam 같은 경우는 좀 걷거나 어떤 easy running이나 recovery 이런 쪽에 좀 포커스를 둔 것 같고요. 퓨어셀 같은 경우는 좀 반응성이 좋고 통통하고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행 질감에 있어서 이렇게 midsole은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outsole 같은 경우는 두께가 좀 두꺼워요. 엘리트 리뷰할 때도 두께가 두껍다고 했는데 이것도 두께가 3.2mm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모 테스트를 했을 때 그냥 기본 정도 등급이라고 하고요. outsole이 어느 정도 좀 두껍기 때문에 내구성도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만져봤을 때, 밀어봤을 때 접지력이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꽤나 오래 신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midfoam이 많이 죽으면 또 교체를 해줘야 되지만 outsole이 갈려서 먼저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rocker입니다. Rocker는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게 공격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aily용으로 타겟해서 만든 신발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보통 레이싱화들은 rocker가 좀 더 공격적이죠. 프로4나 그런 것만 봐도 알 수가 있는데요. Rocker가 이렇게 공격적이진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러닝화답게 이렇게 바이킹처럼 뒤축이 올라가 있고 앞축이 올라가 있는 형태를 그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test run까지 마쳐봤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말씀을 드려보자면 방금 이제 최종 6km까지 마지막 test run을 했거든요. 일단은 되게 안정감이 좋아요. 안정감이 좋은 신발이다 라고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접지력이 상당히 좋고 안정감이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 특이한 점은 되게 가볍잖아요. 이 신발이 가볍기 때문에 cadence가 빠르게 나가는 느낌이에요. 제가 주로 daily 조깅할 때 신는 게 보통 무게가 한 300g 정도 돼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227g이었죠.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무게 차이가 많이 느껴져요. 가볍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cadence도 약간 빨라지는 느낌이 주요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카보나가 들어있는 것 같은 경우는 좀 내 몸을 밀어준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은 일단 아니고요. 그렇지만 경쾌하게 좀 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게 살만한가를 따져봤을 때 살만한 것 같아요. 저는 괜찮게 살만한 것 같고요. 딱딱하진 않습니다. 딱딱한 느낌은 아니고 좀 쫀쫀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4의 느낌? 근데 프로4처럼 막 밀어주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우리가 아는 러닝과 조깅과 daily인데 이걸 신으면 좀 페이스가 빨라진다? 약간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빨라지냐? 가볍기 때문에, cadence가 빨라지기 때문에 좀 빨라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REVEL V4 제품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러닝을 처음에 시작했을 때부터는 다 35 정도 이상의 stack을 갖고 있는 신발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낮은 신발을 처음 신어보는데 이것도 하나 좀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네, 이번 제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